안녕하십니까. 치과의사신문 박천호 기자입니다. 한 주간 치과계 주요 뉴스를 분석하는 주간핫이슈 12월 29일 일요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연세의료원이 이달 초 연세글로벌 치과혁신의료기술 실증지원센터를 개소했습니다. 실증지원센터 사업은 보건복지부와 한국보건산업진흥원이 주관해 의료기기의 국내외 시장 진입과 상용화를 촉진하기 위한 사업인데요. 연세글로벌 치과혁신의료기술 실증지원센터는 혁신적인 치과 의료기술의 안전성과 유효성을 의료 현장에서 실증하고 시범 보급하는 데 역할을 할 예정입니다. 이에 연세대 치과병원은 치과 진단 및 치료기기, 첨단 소재 등 치과용 의료기기 분야에 선정돼 5년간 32억 3천만 원의 연구비를 지원받습니다. 관계기관과의 컨소시엄을 비롯해 스위스 취리히, 제네바 대학 및 스페인 마드리드, 미국 하버드 등 글로벌 임상기관과의 협력을 통해 많은 활약이 기대되는데요. 실증지원센터의 센터장을 맡은 치주과학교실 정의원 교수는 국내 의료기기 기업이 규제 장벽을 넘을 수 있는 중추적인 역할을 하겠다며 혁신 치과 의료기기의 제품 허가부터 시판까지 소요되는 오랜 기간과 시행착오, 보험 등재 등을 위한 임상적 근거 마련 등 많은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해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오스템 임플란트가 여성가족부가 주관하는 가족친화기업 인증을 받았습니다. 가족친화기업 인증제는 자녀 출산과 양육, 교육지원제도, 유연근무제도 등 가족친화제도를 모범적으로 운영하는 기업이나 공공기관에 인증을 부여하는 제도인데요. 오스템 임플란트는 임신기간부터 출산 후 육아까지 다양하고 선도적인 모성보호 정책을 운영하며 가족친화기업 인증을 획득했습니다. 오스템 임플란트는 임신기 근로시간 단축을 신청하는 직원에게 축하의 의미를 담아 핑크색 사원증 케이스, 전자파 차단 담요와 태명을 새긴 애착 인형 등의 선물을 지급하고, 핑크색 사원증을 소진한 이들은 사내 시설 이용 시 배려를 받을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해 귀감이 되고 있는데요. 난임 치료 중인 직원에게도 연간 3일의 난임 치료 유급 휴가를 부여하는 한편, 지난 9월에는 직장 어린이집 아이틴튼 어린이집을 개원해 육아의 고민도 덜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 밖에도 일, 가정 양립이 가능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다양한 정책과 지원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육아휴직자 대체 직원 선발 시 정규직을 채용하고 자녀 수에 제한 없이 학자금을 지원합니다. 또 임직원 가족 초청 문화데이와 패밀리데이의 정기적 개최도 패밀리십을 강화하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는데요. 일과 생활의 균형을 통해 업무 효율성을 높이고 치과계 발전의 한 축을 담당하는 소중한 인력들을 보호하는 이 같은 노력이 앞으로 치과계에서 더욱 널리 확대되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일요일 뉴스를 마칩니다. 올해의 마지막 주말, 한 해 뜻깊게 마무리하는 시간으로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는 새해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임플란트 유명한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세계적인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치과 의사에게 사랑받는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